자,
인류학적 관점으로 본 드라마 토크, 인드라 토크 저희가 세 번째 시간인데요. 근데 오늘은 드라마가 아니라 영화로 왔습니다. 파묘입니다. 파묘. 맞습니다. 오늘은 그 게스트가 굉장히 많고요. 저희 다 같이 얘기를 <laughs>
다 파는 거야? 다, 다 파묘를 다 파.
다 파묘도 보고 와가지고 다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. 영화 관람, 영화를 너무 오랜만에 봤기 때문에. 아, 부키 씨가 또 우리가 먼저 보고 얘네가 단체 관람했지.
네. 네.
네.
단체, 단체 몇 명이었지?
단관. 어, 몇 명 왔지?
일곱 명?
일곱 명.
일곱 명.
오, 요즘 시대에 일곱 명이 가는 건 우리 옛날에 저기 방공 영화 이런 거.
아. <laughs> 단체.
<laughs> 어, 학교 전체가 한 천 명이 다 가서 봐요. 그 그런 게 뭐
천 명이.
음.
학생이 어, 우리 초등학교 이천 명이 넘었으니까 단체 관람 주로 방공 영화였어.
<laughs> 저 하늘에도 슬픔 이런 거. <laughs>
어, 막 되게 아, 되게 감동받고 막 울고 막 그랬는데.
나는 공산당이 싫어요.
자, 근데 요즘은 다 둘이 가거나 뭐 이렇게 가잖아.
오.
음, 이 단체 관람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, 우리는 우리 세대는 영화를 간다 그러면 떼로 가는 게 이렇게 다 모아가지고 가잖아요. 데이트를 나는 영화관에 가서 하는 건 좀 그래. 왜 거기서 은밀하게 둘이 있을 때가 <laughs> 많은데 왜? 영화는 이렇게 여럿이 와글와글 가야 된다. 그래서 이 모으려다가 너무 비싸서 <laughs> 바꿔두고 우리 둘이 같이. 어, 그래서 저는 가자마자 팝콘을 먹어야 된다.
가기 전부터 팝콘 얘기를 하셨어.
팝콘도 팝콘도 오만 년, 오만 년 만에. 예.
그것도 스몰 사이즈를 사야 된다고. <laughs>
아, 그래서 이제,
굳이.
굳이.
예. 그래서 이제, 그래서 팝콘 얘기를 하실 거 있죠?
아주 벼르고 가셨어. 팝콘을 그래서 너무 가기 전부터 벼르셔서 약간 좀, 아, 좀 위험하더라고. 내가 생각하기에. 음, 선생님이 또 간식도 좋아하시는 게 있거든. 그래서 팝콘을 그냥 영화관이라고 하면 팝콘이지 이러셔서 내가 딱 가가지고 선생님 스몰 사이즈를 두 개 살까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니 뭐 하나면 되지. 그게 많아요 양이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약간 찜찜하지만 그냥 그, 그렇지 그냥 사-, 스몰 사이즈로 사지. 그래서 샀어. 사서 이제 가, 가, 사서 받아가지고 들어가 입장하면서 벌써 드셔. 그 나도 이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찝어가지고 먹다 또 흘리고 막 이랬어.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어, 걱정하던 일이 벌어졌지. 내가 처음에 이제 파묘를 보면서 <laughs> 너무 이게 무서울까봐 긴장을 막 하고 있어가지고 밥은 좀 많이 먹었습니다.
밥도 많이 드시고 가시지 않았나요?
심장이 별로 이렇게 심, 심장에 영향을 미칠까봐 밥을
<laughs>
아,
든.
든든히 먹고 갔어, 점심을.
야, 이런 분 있냐?
그리고 이제 갔어.
그 오컬트 영화라고 <laughs> 밥을 든든히 먹고 가는 이런 분 또 참 특이해. 예.
<laughs> 그리고 간, 가서 이게 어떻게 되나 하고 이게 막 이렇게 전혀 그 저기 사전 정보가 없어가지고 무서울까봐 긴장하느라고 팝콘을 까먹었어 내가.
음. 무서울까 봐. 예.
그래서 한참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아 하면서 이제 약간 또 그렇게 무섭지도 않고 이래서 이제 팝콘이나 먹어볼까 하고 <laughs> 손을 집어넣는데 아무리 넣어도 팝콘이 안 만져져. <laughs>
마지막 거를 내가 먹은 다음에 손을 넣더라고. 보니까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보통은 이제 이분이 다 드셨으니까 어떻게 반응을 하셔야 돼?
어머, 미안해요, 복희 씨.
아, 아, 아 그건 좀 안 어울리잖아 선생님하고 좀.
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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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그게 이게 상상 가능한 지금 이, 매- 이 반응이야 이게 나한테?
<laughs> 지금까지 보신 선생님을 가지고 좀 약간 좀 그걸 해봐, 재현을 해봐.
영화를 보는데 팝콘을 왜 먹어요?
음.
선생님 드셨잖아.
내가 뭐라고 했어?
뭐라고 했어?
뭐라고 했어?
오히려 나한테 뒤집어 씌우셨어.
어.
뭐라고?
왜 이제 먹어요? 이러셨어. 왜 이제 먹어요?
아, 하나 생각이 안 나네.
왜 인제요?
아이고 진짜 내가 그래서 너무나 뜻밖의 반격을 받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가만히 그냥 파묘만 봤지.
그러니까 영화 영화가 무서운 거보다 더 더 어이가 없어서 그 다음부터 영화를 편하게 봤죠.
야 진짜.
음.
그, 그때부터 벌써 편하게 보는 상황에서 이걸 좀 먹어보려고 했더니 글쎄 없었어.
아.
그래서 내가 역시 두 개를 샀어야 됐어 이러면서 내가 혼자 봤지.
그리고 아, 예, 예. 그리고 영화 이제 하도 영화비가 비싸다 그래서 좀 긴장을 했지.
아, 비싸 비싸.
예.
<laughs>
그래서 영화 그래서 내 영화비를 낼 테니 팝콘 값을 내세요. 이랬어.
음, 음.
어?
어.
예, 호탕하게. 그랬는데 <laughs> 이 저기 류마티즘 환자라고 장애인 할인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 카드로 해야 되잖아. 그래서 복희씨 카드로 <laughs> 했지. 어? 내가 호탕하게 이렇게 타게 했는데 복희 그러면 이제 근데 그 당사자 말고 그거 그
아, 아니죠.
동반.
같이 오는 동반자 일 인까지 할인이 돼. 그러니까 내가
그거는, 그거는 이제 보호를 한다는 차원에서야.
어 내가 보호자. 어.
보호, 근데 보호는 그냥 팝콘도 혼자 다 드셔.
그래서 내가 <laughs> 아니 그게 그래서 내가 오 그러면서 오 땡 잡았네 이러고 내가 그럼 이제 보호를 해드리죠 이러고서 이제 가서
땡 잡아라.
뭘 해드리죠?
이제 대낮이니까 자리가 이렇게 듬성듬성이야. 그래서 뭘 선택을 했어. 근데 내가 들어가니까 뭐 꼭 그 자리에 갈 필요가 없는 거야. 그래갖고 아이 거기 가지 말고 그냥 아무 데나 앉자고. 그래서 안, 앉혔어.
그 내가 아니라고 자리가 있다고 내가 말을, 말씀을 드렸어.
근데 그 이후
왜냐하면 표를 그릴 때 좌석 지정을 하는데 보니까 주변에 자리들이 다 이렇게 이미 벌써 표가 팔렸더라고. 그래서 뭐 대충 그려보니까 이게 뭐 자리가 있는 것 같아.
음.
그랬더니 아니야 괜찮대. 그래서 앉았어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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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호자잖아. 그러니까 예, 편하게 아무 데나 앉자 우리 예, 우리 시야에 좋은. 그래서 이제 호탕하게 앉았는데 예, 그 이후 무려 두 번이나 일어나서 <laughs> 일어나서 딴 데로 옮기고 딴 데로 여기 쫓겨갔다 저기 쫓겨갔다. 음.
그러니까 보호는 맞죠. 저, 저를 운동시키려고 문신을 해주시는 거고, 팝콘도 뭐 튀긴 게 제한, 저한테 좋지는 않으니까 제가 평소에 잘 안 먹는, 안 먹으니까 그런 종류를 아마 그래서 다 드신 걸로.
음. 음. 그렇지. 몸에 안 좋아. 이, 내가 이런 이제 맹활약을 했다는 거.
<laughs>
자, 여기까지. <laughs> 어, 그래서 앞으로 저기 복시랑 영화관에 가면 음, 할인이 되는데 예, 그 활동 보조를 잘해야 된다. 어, 알겠지?
팝콘은 미리미리 다 먹고
팝콘은 보기 싫으니까 가능한 한 덜 먹게 해야 돼.
빨리 먹어.
알았지? 어. 니네 관람기.
저희는 뭐,
단체 관람 니네 드, 드물게 한 거 아니야?
아, 그렇죠. 우르르 신나가지고 가서 그 팝콘을 저희는 또 그 비용을 지원받았잖아요. 그래가지고 표 결제하고 팝콘을 이 인에 대짜 하나씩 해가지고.
그게 더 비싼 거 아니야? 혹시? 어?
아니야, 더 싸요, 더 싸요.
이것들아? 어?
<laughs> 아, 더 싸?
어, 어.
아, 진짜?
소 두 개보다 대 하나가 쌉니다.
그래?
아, 그래?
어.
니네도 할인 받았더라? 조조 할인인가 봐.
우리 할인 받았어?
응.
아, 예, 조조였던 것 같아요.
맞아.
첫 번째
어,
싸더라고.
영화여서.
의외로 싸던데?
할인이더라고. 보니까 두 명인데, 원래 만 이천 원인데, 두 명에 만 육천 원이더라고.
네. 음.
조조 할인인가 봐.
오.
음.
왜?
조조가 열두 시야?
열두 시 반이
그니까.
네.
조- 제일 이른 시간인가 봐.
왜? 아, 이제
첫 영화.
첫 번째 영화라서
상영 횟수를 줄였구나.
그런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음,
원래 아침 막 되게 일찍이었는데, 조조.
아, 근데 이- 내가 그때 그 영화 그 표 검색하러 들어갔더니 열두 시 반이 처음이었어.
음,
그러니까
음, 음,
아.
코로나 이후에 바뀌었나 보다. 코로나 이전은 진짜 아침 일찍 가야 돼.
음, 음, 음,
음.
예. 오, 아주 잘했어. 음. 조조 할인.
<laughs> 조조 할인.
예? 앞으로 꼭 조조 할인 받도록 해라. 단체 관람할 때는.
네.
어. 아, 야, 그리고 나와서 또 떡볶이 먹고? 그래서
그 분식집이 아이유하고 장기하가 왔다 간 분식집이라고
음.
오, 거기 뭐 막,
아주머니가 자랑하셨어요.
어, 뭐 많이 적혀 있긴 하더라.
뭐 많, 아, 왜냐면 거기가 또 대한극장 앞이니까.
음.
그리고 영화 영화 본 얘기를 막 했더니 그, 그 주인 아주머니가 이제 흥미로워하시면서 거기 이도현이 나온다면서 <laughs> 걔 때문에 보려고 하는데 별로 안 무섭냐 이렇게 물어보시고.
야, 그, 어, 어, 어. 어머머, 그분 진짜 웃긴다.
도현이 오시는구나.
아니, 아니, 야,
아니, 근데 의외로 무서울까 봐 안 보는 사람들이 있던데.
아니, 자, 아니, 그, 그, 저기, 그 잘생긴 <laughs> 청년을 그렇게
네.
아, 무서울까 봐.
보고 싶은데 무서울까봐. 야, 진짜. 음.
근데 안 무서우셨어요, 복희 씨? 왜냐면 저 옆에 소연이 앉고 여기 유나 앉았거든요?
음, 음.
둘은 너 기억나?
뭐?
자세를 거의 유나는 거의 이렇게 해서 봤고요.
아, 무서울까봐?
네.
음.
심지어 너무 옆에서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유나는 소연이도 소연이도 무서워가지고 여기를 계속 잡고 이렇게 하고 계속 봤는데요.
소, 소, 소연이도?
양옆에 둘 다.
나, 나는 안 무섭던데.
근데 거기 막 이렇게 비주얼로 막 충격적인 이런 장면이 있었나?
좀 웃겼는데.
크게 없었는데?
아니 저는 소, 소리로 이렇게 놀래키는 거는
아니, 그 소, 그치. 음향 효과 때문에.
어, 예.
음,
그치.
그거를 잘 금방금방 놀래가지고 이렇게 막고 들- 이렇게 봤어요.
음, 음.
보는 건 괜찮은데.
어.
아, 소리가 약간 그러긴 했지만,
오. 아, 원래 근데 이제 모든 공포는 소리를 조정해야 돼.
맞아.
소리만 빼면 얼마나 웃긴지 몰라.
응.
<laughs> 소리 빼면 완전 뻥짜, 완전 블랙 코미디 돼. 그, 그게 오- 의상이고 뭐고 이게 <laughs> 너무.
어,
그래서 이 다 소리 조절이긴 한데, 어, 내가 오늘 칼럼에 썼는데 서양 그런 이제 귀신 영화는 그 뭐랄까 너무 막 그, 그 공포를 막, 막 끝까지 몰고 가거든.
음,
근데 그거에 비하면 어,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조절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몰고 가지를 않더라고. 근데 복희 씨는 내용 하나도 모르고 간 거죠.
네.
응, 그냥 간 거죠.
네.
제목이 뭔지를 알고 있었던 거죠.
파묘.
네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묘를 판다.
<laughs> 네.
예.
음.
근데 나는 정보를 엄청 많이 알고 갔거든.
음.
네.
어.
이 나올 때부터 이렇게 이렇게 봐가지고 뭐 배우들 인터뷰랑 그 이후에 나온 저기 그래서 뭐 귀신이 누가 어떻게 나오고 이것도 이제 다 이제 듣고 갔거든.
음.
어. 그러 그러니까 이제 둘이 다른데 그래서 나는 사실 너무 이 뭐랄까 그 너무 편안한 음, 귀신 영화였어. 내가 본 것 중에.
음.
예. 이 편안함이 뭐지? 내가 정보를 너무 알고 왔나? 근데 그, 그 왜 그런 것 같아요? 근데 복실은 아무것도 모르고 갔는, 간 거잖아. 근데 왜 편안했어요? 팝콘, 팝콘.
아니요.
내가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야?
<laughs> 아니, 그건 아니고 일단 거기에 이제 그 좀 영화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뭐 음양오행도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.
음, 음, 음.
막 돼지를 막 다섯 마리 꽂아 놓고 뭘 하고. 그러니까 음양오행을 좀 알고 이런 거에 대한 베이스가 있으니까.
맞아. 돼, 돼, 돼지도 이제 좀 조금 무섭다기보다 너무 좀 측은하고 사실 우리가 이, 아, 저렇게 희생을 시키는구나 이것도 그런데
음. 음. 그러니까요. 어. 음.
음.
그, 그 뭐야 묘지 있는 데 있잖아. 그게 한백거기 <laughs>
맞아.
어?
거기랑 너무 비슷, 비슷해.
한백거기 구조랑 너무 비슷해.
아, 비슷하다고.
아, 비슷해. 너무 익숙한 장소인 것 같고, 그리고 뭐,
아, 어, 아니 그러니까 강원도에 가면 다 그런
어.
음, 음,
식으로 사실 길이랑 뭐가 돼 있거든. 그, 그 무덤 있는 곳도.
음,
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너무 공간적으로 편한 거야.
네,
어.
서양 뭐 드라큘라나 이런 영화를 보면 너무 이질적이고 공간 자체가 우리에게 뭐가 이- 입력되지 않은 것들이거든.
음, 음.
근데 그, 그 너무 익숙해 그게.
그, 그쵸. 그 공간도 되게 익숙하고, 그리고 이제 음양오행 뭐 이런 거 나오니까, 그걸 또, 그걸 이렇게 보면서, 아, 그치, 좀 아니까 무서운 장면이 나와도 거기에 빠지기보다는 그래, 저게 음양오행으로 어떻게 되고 사해충이 어쩌고 이런 걸 해석을 하다 보니까,
예. 어. 음. 음양오행이 아주 처음에 나오고 끝에도 우리가 또 좀 알잖아. 예. 예, 예. 돼지, 돼, 왜 돼, 왜 돼지, 돼지를 희생시켰는지 눈치챘어?
어, 사, 뱀, 뱀사하고 사해충.
뱀이 나왔잖아, 거기서. 일본 뱀.
음,
일본 귀신 뱀이잖아.
아,
음,
그러니까 뱀이 그 사니까, 예, 사에 충을 해야지 되잖아.
음,
아,
음,
그래서 다 돼지띠 사람들을 인부로 쓰잖아.
어,
그 나중에 이제 이 오니가 워낙 세니까 그 이제 동티인가 뭘 당했다고 왜 그래가지고 다시 갔잖아, 장의사가.
음, 음, 음,
예.
음.
그, 그런 걸 이게 해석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게 무서운 게 좀 없어지고 그래서 역시 사람이 뭔가를 해석을 해야 된다.
아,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이, 이, 어, 요거 중요한 건데, 뭐냐면, 우리가 이제 귀신이나 뭐 이런 괴물들한테, 괴물들을 보면 막 놀래서 겁에 질리는 게, 어, 그것이 가지고 있는 힘이나 원리를 하나도 모르면 거기에 그냥 압도되는 거야.
해석하는 힘이 있어야 이게 좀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. 이게. 음, 음,
예.
음,
근데 왜 귀신이 되고 왜 괴물이 될까를 좀 알면, 그러면 이렇게 조금 마주할 수가 있게 돼.
음,
음,
예. 뭐 부처님은 훤히 깨시니까 그, 예. 그런 분들한테는 두려움을 일으킬 수가 없어. 그거 자체가. 그리고 귀신은 특히나 사람의 이, 이게 만들, 그러니까 이게 뭐지? 이 내부에서 나오는 영상 이미지거든, 사실은.
음,
음.
귀신이 동일하게 다 똑같이 귀신 형상으로 등장하는 게 아니야. 이건 조금 복잡한데? 예, 그 아무튼, 어, 예, 예, 선은 넘지 말고. <laughs> 예.
음,
그러니까 이제 공간이 되게 익숙한 데다가, <laughs> 그리고 내 진짜 놀란 게, 귀신이 왜 다 일본, <laughs> 일본하고 관계가 돼가지고, 이 귀신인데 역사의 호명이 돼버렸잖아.
음, 어,
<laughs> 얘 친일파야, 국적, 얘 이런 게.
음, 음,
그래서 이 귀신이 누구를 지칭하는가 하는 그게 유튜브에 가면 너무 많아.
음,
그리고 실제로
어,
오.
뭐 이제 그 매국노 있잖아. 을사오적 뭐 이제 그, 그 다 추적을 해가지고 그 실제로 그렇게 묘를 막 옮기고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.
음,
음,
네.
음,
아,
근데 그 내가 본 것 중에 아주 재밌는 거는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최고의 길지에다가 무덤을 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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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친일파가. 친일파로 엄청 부를 얻은 사람이. 근데 그 집안 후손이 어떻게 됐을까? 너무너무 다 이제 불행해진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 길지에 있다고 되는 게 아니야. 그래서 무, 다시 무덤을 또 옮기고 막 이랬대.
음.
음.
그러니까 거기는 막 악지, 뭐 이렇게. 그걸 뭐라 하더라? 흙먹방이라 그러더라. 어? 최민식이 흙먹방.
흙을 이렇게 먹어보더라.
그게 그래서 무슨 저기 뭐더라? 쿠키로 이렇게 만든 흙이더라고.
음,
예, 네, 그렇겠지. 그걸 배우한테 직접 먹게 하면 안 되잖아. 맛있었을 거야. 이렇게. 근데 그래서 이제 여긴 사람이 뭐 누울 데가 아니다.
음,
그래서 내가 썼는데 땅이 사실 땅, 땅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땅과 인간이 맺는 관계가 악지를 만드는 거거든. 예, 예. 그래서 그 악지에 누워서 그 귀신이 그렇게 날뛰는 게 아니라 그 귀신 자체를 가 이미 그 땅을 초토화시키는 거야.
음.
음, 주변 땅을. 아, 기운을 그냥 다. 음. 이, 이런 측면을. 근데 이제 이게 친일파가 되다 보니까 이게 전부 역사적인 맥락으로만 자꾸 해석이 돼가지고 그 귀신 자체 얘기를 안 하지? 예. 왜 귀신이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, 그 사무라이 귀신은 또 왜 이, 이 타국 멀리에 와가지고 저, 저, 저 고생을 하고 있냐고, 은어달라, 참외달라 이러면서, 어?
음. 음.
그러니까 그, 그래서 너무 역사 얘기를 많이 했어. 역사 공부 되기에는 되게 막 그 사무라이 때문에 막 임진왜란에 참전했던 장군들 다 호명 호출되고, 네, 임진왜란 끝난 다음에 이제 일본 전국시대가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. 도요토미 죽고 도요토미 가문하고 도쿠가와 이에야스, 이 두 파가 이제 완전 붙어. 이, 이, 이 역사 몰라? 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어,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승리를 해서 이제 일본 전국시대 끝나고 그 다음부터 어, 도쿠가와 막부라고 그게 이백삼십 년인가 지속이 돼. 이제 일, 그 전에 그러니까 뭐야, 일본이 백오십 년 동안 전쟁을 했어. 그 얼마나 끔찍한, 끔찍해. 그러니까 그 오니 같은 귀신이 있을 것 같아. 정말. 끊임없이 죽고 죽여야 되는 그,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그거에 비하면 얼마나 진짜 어, 평화를 누린 거야. 어. 그리고 나서 그게 끝난 전투가 세키가하라 전투인데 이 귀신이 그때 참전했던 전, 귀신이라는 거야.
음.
세키가하라 전투. 그래서 정말 일본 역사까지 다 여기 호출이 돼가지고, 어.
음.
그래서 이제 막 찾아봤더니 이 여러 이제 그 그때 목 잘린 사람이 누구냐, 임진왜란 참전했던 누-, 누구냐 다 찾아봤는데 다 공통점은 없고, 그래서 이걸 다 모은 것 같다.
음.
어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더 자세히 그, 그러니까 요즘 관객들은 뭘 그런 거를 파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.
맞아요.
음.
영화에 정말 숨어 있는 그 장면의 키워드들을 파는 거야.
음. 음.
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런 귀신에 좀 주목하자. <laughs> 귀신 자체, 예. 그런 걸 한 거고. 그래서 니네는 이제 되게, 그러니까 우리는 안 무서웠다. 어, 우리는 뭔가, 예.
중간중간 웃겨가지고.
그게 이제, 아, 그리고 웃기, 웃긴 거. 그, 난 유해, 유해진.
저희는 그거 진짜 웃겼어요. 음양오행 이렇게 떴을 때 우리 다 웃었던데.
아, 그건 니네가 좀 안다 그래서 그런 거지. 다른 분들은 그것도 굉장히 신비롭게 느껴져.
깜짝 놀랐어요.
어머, 어.
저희 다 웃었어.
그러니까 우리는 전체적으로 나중에 그 뭐야 그 오니 퇴치할 때 금극목 화극금 아니, 아니 수극화 막 이런 거 할 때 웃음이 나오지.
응.
<laughs>
저걸로 저럴 수 있다면 세상에 세상에 뭐 도깨비를 무서워할 아무런 이유가 없어져요.
오.
예. 마른 장작을 가지고 대처했더니 왜 불에 담근 쇠를 이길 수 있어?
젖은 장작.
젖은 장작. 아, 젖은 장작.
젖은 장작으로 불에 달구는 새를 제치한다.
물에 물에. 예. 근데 약간 그게 조금
음, 그게 약간 납득은 좀 덜 되긴 했어.
덜 되지.
어.
수극화는 알겠는데 금극목이 그게 될라 될 수가 있나?
음.
그 힘이. 아니 그리고 그게 되려고 해도 굉장히 그 뭐야 이제 더 정교한 뭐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간단한 원리로 해석이.
거꾸로 음. 네, 맞아.
근데 엄청 심각하게 얘기하잖아요.
어.
막.
어, 어,
아, 금극목 뭐 이러면서 그게 진짜 웃겼는데.
어. 그래서 와 그러면 와 대단한. 근데 우리는 우리는 뻥치 저, 저걸로 돼? <laughs> 저걸로? 이러니까 이제 좀 좀 웃음이 아니 편안했던 것 같고. 음, 그리고 이제 배우들이 이 서양 배우들은 <laughs> 진짜 좀 좀, 좀 무섭게 생기지 않았나? 어, 어, 좀 그래. 근데 예, 일단 뭐 최민식 배우가 너무 익숙한 데다 이분 또 몸도 그냥 너무 이 너무 자연 자연스러운 연기자잖아.
음.
아, 진짜요.
어. 어, 꾸밈이라는 게 없는 그분이.
음.
근데 최민식이 그 처음에 등장할 때를 알거든 내가. 드라마에 연극계에 있다가 등장하는데 완전 지금 같으면 예, 꽃미남으로 등장했어. 송중기처럼 등장했어. 그때 그런 식의 배우가 없었어.
음.
어, 진짜로.
자료화면.
아, 있어. 그 무슨 내가 지금도 기억나. 이, 그때 그 별명이 꾸숑인가 이런. 근데 그게 프랑스어론가 돼지라 지금 기억하는 거 봐. 몇십 년 전에. 그때 저렇 저렇게 어 아주 잘생기면서 아주 세련된데 막 반항적인 막 이런 그런 배우로 등장을 했거든. 어 그랬는데 어, 나이가 들면서 이게 연기를 완전 근데 자기 몸을 왜 그러면 이제 배우들은 그걸 유지하려고 하잖아.
음.
그게 없어. 완전히 그냥 몸을 늘렸다. 왜 그 나쁜 놈들 전성시대 이런 데 보면 몸을 이렇게 늘고 막 굉장히 혐오스러운 외모로 다 바꿔버렸어. 그 이순신 장군 할 때는 이순신 장군으로. 그래서 내가 와, 저, 저분이야 저런 사람이 진짜 연기자라고. 그 과거를 모르니까 너는 원래 그런 줄 알았지.
음.
아니야, 아니, 정말 아니야. 근데 그 얘기 자체도 잘 안 하더라고. 왜냐면 명량 이런 걸로 너무 막 엄청난 대배우가 돼서 그런 비교 이런 걸 여배우들은 같으면 많이 하고 그럴 텐데 어 아니야 진짜 옛날에 그때 막 엄청났어 <laughs> 정말.
음.
어, 그런 그런 데다가 유해진.
아.
유해진 배우가 참 주목을 좀 덜 받는데 장로 장로님인가?
네.
거기 그렇게 나오지.
네.
그 두 이제 그 뭐야 엠지 무당이라고 두 배우들은 막 너무 세련되고 막 멋지니까 이제 그런데 유해진이 그런 게 나, 난 제일 재밌는 명대사가 유해진의 그 왜 내 메뉴를 지들이 정해?
음.
이게 아주 최고거든. 그래서 우와 세상에 거기서 그런 대화가 나올 수가 없잖아.
아, 어.
아니 지금 그 파서 가, 묘를 파가지고 그 관으로 옮긴 거 아니야? 병원으로. 병원으로 왜 너무 막 그때가 이제 막, 막 이렇게 긴장이 올라가는 때 아니야? 그런데 와가지고 뭐 육개장 하나에 뭐 국밥 하나에 그래 그러지 그거 먹어야 되잖아. 근데 그냥 완전히 그 기분 나쁜 표정으로 내 메뉴를 왜 지들이 정해? 그러더니 육개장 먹는 것 같아. <laughs> 야, 그래서 감독, 감독이 뭘 배, 이렇게 좀 뭐라고 할까? 음, 저기 관객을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릴렉스 해주면서 이렇게 가나?
음.
어. 너무 막 그 이제 공포에 떨면 그러니까. 그리고 중간중간 막 그 뭐야 기도도 하고 막 아멘 하고 막 어. 나 그거 그리고 그 마지막에 그 이 영화의 중요한 게 전체적으로 먹방이에요. 그, 그 친일파 귀신도 나와서 막 먹다 토하고 그 이 저기 오니는 은어 먹방 때문에 망하잖아.
음.
예.
음.
그 마지막에 다 해결한 다음에 그 누구야 이 장의사는 이제 누워 있는데 나머지 모여가지고 다 막
최민식이 누워 있을 때. 음.
음.
미친 듯이 먹고 있잖아. 그러니까 뭐라고 했지? 뭐라고 그게 넘어가냐?
이거 맛이 저기 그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고.
아니 그러니까 최민식이 뭐라 그랬어?
최민식이 그렇게 그게 지금 자기 그렇게 놔두고 그렇게 하는 게 그게 뭐 넘어가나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거 우리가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라고 억지로 먹는 거라고 맛있어서.
어, 그, 예, 넘어가. 예, 그러게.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웃기고 나면 앞에 무섭고 뭐고 다 날아가잖아. 그러니까 귀신이 제일 약한 게 취약한 게 이 유머 같아요.
음.
역시. 역시. 이 귀신 앞에서
오,
아, 그건 맞아요.
유머를 구사하면 귀신이 쫙 사라질 거야.
음.
오,
그러니까 그래서 두려움을 조장할 때 웃, 웃지 못하게 하잖아.
힘이 쫙 빠져.
그 장미의 이름이라는 소설 보면은 거기에서 수도원에서 어 그 이제 수도원에서 이렇게 엄격한 어떤 규율 이런 걸로 이제 그 수도사들을 이제 그 말하자면 억압한다 그래야 되나 통제할 때
응. 응, 응. 어. 맞아, 맞아.
음,
웃음 금지야.
어.
음.
그래서 그, 그,
이게 웃기 시작하면 이제 다 흐트러지는 거야 이게.
음,
그 뭐야, 저기 뭐지? 아리스토텔레스가 트래지디, 그러니까 비극에 대한 이론을 남겼거든?
음,
그래서 분명히 코미디, 희극이 있을 거다. 이걸 찾았어. 근데 이걸 찾아가는 거야.
음, 음, 음,
근데 그, 그 책이 그 수도원 장서각에 있었어.
음, 음,
완전히 봉인돼서. 근데 그게 너무 궁금하잖아.
음,
그래서 가서 보, 봐. 그러면 이게 양피지로 돼 있거든?
음, 음,
이게 침을 묻혀야 넘어가.
음.
그러니까 이게 뭐야? 독약.
여기에다가 다 독약을 묻혀놔.
그래서 의문의 연쇄 사- 살인이 일어 연쇄 예, 그 살인이 일어나서 이 이제 그 주인공인 사람이 그걸 이제 밝혀내는 뭐 이런 어, 어, 어.
음. 숀 코네리.
음,
장미의 이름은 근데 책이거든요.
영화, 영화를 보고.
아, 영화 책을 봐야 책.
음,
내가 책 칠백 페이지를 정말
책이 진짜 상하로 돼 있어서 보다가 상만 보고.
보는데 그 칠, 이게 멈춰지지가 않아가지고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끝까지 그걸 보느라고 이 목이 나중에 목이 안 돌아갔어.
음, 음,
근데 책이 그렇게 진짜 흡인력이 있는, 그래서 지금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 거야.
음, 영화로 보는데. 음,
아, 웃음을 금지하고,
음,
음,
에, 코미디, 그러니까 이 그 희극을 금지한 거.
음,
음,
그게 이제 에, 중세의 엄숙주의, 예, 카톨릭의 그 막 극단적인 막 그 계일주의 막 이런 거라는 그 그런 어, 그때 엄청난데 그 책이 전 세계 수천만 부가 팔린.
음.
예. 아무튼 이제 그래서
구십 년대 이럴 때까지만 해도 되게 많이 읽혔던데 요즘은 책을 안
그러니까 맞네. 이게 귀신 앞에서 유머를 구사하면 되는 거야.
음. 유머.
예, 딱 보는 순간 너 못생겼어. <laughs> 너 유해진 알아? 밥은 먹고 다니냐? <laughs> 이런다든지. 그러면 힘을 확 잃어버릴 것 같아.
음.
역시, 역시 우리 지니티비의 유머, 아인슈타인이 준 지혜가 아주 정말. 아, 진짜 이것도 참 나는 알고 왜 니네는 모르는 거야? 이분들은 도대체 열, 이 세대가 어떻게 되나?
그래서 이제 파묘 감상을 좀 해보자.
그러니까. 어. 그래서 니네들은 그걸, 그 영화를 보고 어떻게?
음. 뭐가 재밌었다든지 아니면 뭐가 의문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.
응. 응.